신동훈 원장의 현대리듬, 모던 난타의 구성 요소입니다. 첫 번째, 국내 최초로 왼손 리드 타법을 개발하였고 이미 전파되고 있습니다. 두 번째, 왼손은 리듬, 오른손은 멜로디의 역할을 하는 타법을 사용하며 마치 피아노의 왼손과 오른손처럼 타악기 양손의 역할을 독립적으로 부여하여 혼자서 두 명이 연주하는 듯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. 세 번째, 양손이 서로 다른 grouping을 연주하는 폴리리듬을 사용하여 풍부한 리듬감을 부여하고 있습니다. 네 번째, 보통 타악의 리듬은 R로 시작해서 L로 끝나고 다시 R로 시작하지만 R로 끝나서 R로 시작하거나 L로 끝나면 L로 시작하여 그루브의 극대화를 추구하고 있습니다. 마치 뫼비우스의 띠 같은 순환적인 느낌으로 호흡이 진행됩니다. 다섯 번째, 알엘알엘 single stroke 요소에 덩, flam을 추가하여 전위적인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. 예를 들면 덩 엘알엘, R덩 알엘, 알엘덩 L, 알엘알 덩 같은 악보가 대표적입니다. 빠른 연주라서 난이도가 높은 게 아니라 느려도 어려운 연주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모던 난타의 현대리듬 악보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. 여섯 번째, 단순한 연주 속도 증가 훈련보다는 북소리의 톤, 색깔, 깊이, 밸런스를 구별해내는 청각 훈련, 그리고 약박, 쉼표, 꾸밈음, 그루브를 위한 timekeeping을 더 중요시합니다. 일곱 번째, on the beat와 함께 push beat, broken beat, laid back beat가 더 중요한 현대리듬 북연주의 요소가 되어가고 있습니다. 여덟 번째, 현재 창작된 수백만 개의 현대리듬 구성 요소는 이십 년 전 강남타악 퍼포먼스 연구원의 교육용 초급 기차장단으로부터 출발하였으며 시즌 이 모던 기차장단이 모던 난타의 효시가 됩니다.